강변역 집행유예 선고사례 검토. 집행유예 선고는 일반적으로 법원이 피고인의 범죄가 사회적으로 경미하거나 초범일 경우 선고하는 처벌로 수감 대신 일정 기간 동안 사회에서 생활하도록 허용하는 제도입니다. 강변역 관련 사건에서 집행유예 선고를 받은 경우 피고인은 판결 후 일정 기간 동안 재범을 저지르지 않도록 해야 하며 만약 조건을 위반할 경우 집행유예가 취소되고 실제 형벌이 집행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요한 점은 선고된 집행유예의 조건을 철저히 지키는 것입니다. 법원은 피고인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과 그들의 반성 정도를 고려하여 선고를 내리므로 반성의 뜻을 명확히 보이고 재발 방지의 의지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집행유예 선고를 받았다면 주기적으로 법원에 보고하거나 사회봉사를 하는 등 법원이 요구하는 조건을 성실히 이행해야 합니다. 만약 집행유예 취소 위험에 처했다면 즉시 변호사의 상담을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는 법적 절차에 대한 이해를 돕고 향후 재판에서 불리한 상황을 예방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입니다.